열카 학생들 안녕. 자, 오늘도 고전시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하세요. 일단 쌤이 항상 얘기한 대로 제발 좀 지킵시다. 하루에 세 지문씩 푸세요. 지금 쌤이 아직 산문 강의는 안 올리고 있는데 산문도 우리 학생들이 충분히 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풀듯이 풀고, 그다음에 이제 질문 있으면 언제든 선생님한테 개인톡으로 질문을 하시면 되는데, 어, 강의에 상관없이 매일 좀 지문을 푸는 연습을 하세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은 쌤이 항상 얘기하는 대로 홀수나 어, 매산문 같은 문학을 꼭 한번 더 여러분들이 연습용으로 풀어보셔야 됩니다. 알겠죠? 이 학년 일 학기 내신은 무조건 문학 작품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잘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내신이 결정됩니다. 아시겠죠? 자, 문학 정리하는 거 잊지 맙시다. 자, 오늘은 이제 조선 후기 문학의 운문 첫 번째예요. 조선 후기 문학의 운문 첫 번째. 자, 조선 후기의 특징이 뭘까요? 조선 후기의 특징. 자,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조선 후기의 특징은 뭐냐면 조선 전기와 좀 달라요. 조선 전기는 유교적이고 그래서 이제 연군 지정을 나타내는 작품들이 많고요. 그리고 그냥 뭐 일상적인 사랑 노래 많고요. 근데 이제 조선 후기로 오면 조선 후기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이 사이에 임진왜란, 병자호란 뭐 이런 이제 양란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 전쟁들 때문에 조선 후기 분위기는 조선 전기와 많이 다릅니다. 사실적이고 현실적인 작품들이 많이 다뤄지고요. 그 다음에 궁핍함, 그래서 몰락한 양반들의 모습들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비판적이고 풍자적 작품들이 많이 쓰여요. 왜 그렇겠어요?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양반들의 신분이 좀 불안해지죠? 그러니까 어때? 이들을 비판하고 풍자하는 내용도 많고, 또한 조선 후기에 이제 위정자들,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더 좀 개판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이제 비판하는 움직임이 많죠. 그래서 이제 조선 후기의 특징이 이렇습니다. 자, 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그냥 큰 흐름이에요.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우리 다시 본문을 돌아가서 오늘 볼 작품은 정약용의 작품이에요. 정약용. 자, 정약용은 누구냐? 생각해보세요. 정약용이 누구예요? 실학자죠. 실학자인데 목민심서라고 하는, 어, 중농을 좀 힘썼던 책을 썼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중농학파라고 합니다. 중농학파는 뭐냐면 농민들을 위한 이제 실질적인 학문을 하자라고 생각하는 이제 학파를 우리가 중농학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약용의 작품 속에는 이제 실학자로서 이제 나라의 어떤 그 분위기를 좀 안타까워하고 비판하는 내용이라든지, 중농학파로서 농촌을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그려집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볼 작품은 타맥행이라고도 하는 보리타작이에요. 이거 한자로 하면 타맥행이거든요. 여기서 맥은 보리맥자예요. 보리맥자에서 우리 왜 맥주 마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나중에 우리 열카 아이들이 음, 대학을 가서 쌤한테 한번 오면 쌤이 뭐 얼마든지 치맥, 소맥 뭐 이런 거 다 사줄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나중에 선생님하고 시원하게 맥주 한잔 마실 이 년 뒤를 기다립니다. 알겠죠? 자, 우리 보리타작 들어가기 전에 자, 타맥행이라고 하는 이 보리타작의 배경이 당연히 어딜까요? 농촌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농촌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자, 한번 분위기를 봅시다. 새로 거른 막걸리 젖비처럼 뿌옇고, 자, 근데 젖비처럼이니까 무슨 법이에요? 처럼 직유법이죠. 자, 직유법 사용해서 시각적 표현하고 있네요. 근데 젖비처럼이니까 당연히 긍정이겠죠. 우리 이제 뿌연 우유처럼 우유빛깔의 막걸리, 그 다음에 큰 사발의 보리밥, 높기가 한자로세. 자, 밥도 잘 먹고 술도 마시고 뭐에 이제 힘이 나죠. 그래서 밥 먹자 도리깨 잡고 마당에 나서니 검게 탄 두 어깨 햇볕 받아 번쩍이네. 그래서 검게 탄 두 어깨는 건강한 농민의 모습이겠죠. 그렇죠? 건강한 농민의 모습을 묘사한 거예요. 보디빌더처럼 이제 햇볕 받아서 막 어, 반짝반짝 하는 거죠. 긍정이지 당연히 다. 자, 그래서 농민의 건강한 삶의 모습을 그려내는 부분이 이제 이쪽 기 첫 번째 첫 번째 부분입니다. 자, 그다음 분위기가 이제 좀 고조돼요. 그래서 우리가 승이라고 하고요. 옹해야 소리 내며 발맞추어 두드리니, 자, 옹해야 소리를 내고 있어요. 그럼 뭐야 이거는? 청각적 심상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얘들아 내용을 보면서 하나하나 그냥 그때그때 바로바로 찾아줘야 돼. 즉각적으로 해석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자, 아무튼 발맞춰 두드려. 다 같이 이제 힘을 모으는 거죠. 삽시간에 보리나달 온 마당에 가득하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청각적 심상 사용했다는 거 하고, 주고받는 노랫가락 점점 높아지는데 보이느니 지붕 위에 보리 티끌 뿐이로다. 점점 흥이 어떻게 돼? 고조되고 있죠. 그쵸? 그래서 지금 보리타작하는 마당의 풍경이 그려집니다. 긍정적이죠. 그쵸? 자, 농민들이 아주 건강하게 보리타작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 부분, 자, 기승 분위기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전환되는 부분인데, 그 기색 살펴보니 즐겁기 짝이 없어. 자, 봤더니 농민들이 아주 즐거워 보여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야? 마음이 몸에 노예되지 않았네. 오, 이 부분이 이 시의 주제행이 됩니다. 자, 보세요. 마음이 몸에, 몸에 노예되지 않았네. 이 말은 뭐야? 마음이 즐겁다는 얘기죠. 뭐가 힘들어도, 몸이 힘들어도. 그래서 마음의 중요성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건강한 노동의 어, 모습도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신이 조화된 농민의 삶을 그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되게 농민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긍정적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농민의 모습 속에서 이제 정신과 노동이 합쳐져서 어떤 기쁨이 됐구나라는 걸 지금 표현한 거야. 그래서 기쁨을 표현하는구나. 자, 이건 누구야? 화자가 아니고 농민입니다. 그럼 화자는 뭐 하고 있어요? 화자는 이 농민들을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관찰하고 있네. 그치? 관찰하고 있는 사람은 바로 화자예요. 화자가 누구라고? 정약용이죠. 정약용은 누구라고? 학자죠. 자, 낙원이 먼 곳에 있는 게 아닌데 그럼 낙원은 어디예요? 여기서 낙원은 당연히 마음이 몸에 놓여지지 않은 농촌이겠죠. 무엇하러 벼슬길에 헤매고 있으리요. 자, 무엇하러 벼슬길에 헤매고 있니? 그럼 여기서 헤매고 있으리요 물음표예요. 헤맬 필요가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는 거지. 자, 이렇게 반대로 읽히면 우리가 뭐라고? 설의법, 설의적 표현이다 라고 하는 거죠. 자, 무엇하러 벼슬길에 헤매고 있니? 뭐하러 헤매고 있는 거야? 당연히 헤맬 필요가 없다라고 해석되죠. 그래서 자신의 삶에 대한 뭐야? 반성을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헤매, 지금까지 왜 이렇게 헤맸을까라는 걸 반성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유배지에서 이 농민들의 건강한 모습을 보고 정약용이 뭔가 큰 깨달음을 얻어요. 그래서 목민심서라고 하는 농민들을 위한 농법을 개발, 농법을 정리한 책을 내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유명한 실학자로 남아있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정리가 좀 돼 있거든요. 자, 화자의 태도 어때요? 노동의 기쁨을 발견하면서 자신의 삶에, 삶에 대한 반성을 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건 이 반성적 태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배경사상은 실사구시 실학사상, 중농주의 사상인데 이건 정약용에 대해서 좀 기억해 둬야 될 필요가 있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고시를 보겠습니다. 자, 고시 칠인데 사실 고시는 내용상의 특징이 아니라 갈래상의 특징이에요. 갈래. 그래서 한시 중에 이렇게 연장체로 된 길어진 거를 우리가 고시라고 하거든요. 지금 내용을 보면 풀이면 다 뿌리가 있는데 부평초만은 매달린 꼭지가 없이, 잠깐 멈췄다가 다시 봐요. 자, 풀이면 다 뿌리가 있는데 부평초만은 매달린 꼭지가 없대요. 그러면 여기서 부평초는 어떤 거야? 떠돌아다니는, 사실 이제 개구리밥이거든요. 개구리밥이 뭐냐면 이렇게 작은 이파리들이 물 위에 둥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개구리가 먹는 개구리 밥처럼 생겼다 그러는데, 자, 일단 여기서 부평초는 어, 유배지에 있는 화자 자신, 정약용 자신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핍박받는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중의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중의적인 것 두 가지 이상의 의미로 해석될 때.
자, 그래서 홀로 뿌리가 없는 부평초를 이야기한 후에 물 위에 둥둥 떠다니며 언제나 바람에 끌려다니나네. 다네. 자, 부평초의 신세가 어때요? 바람에 끌려다니는 신세인 거죠. 그래서 방황하고 있네요. 그럼 여기서 당연히 바람은 뭐예요? 부평초를 더 떠돌아다니게 하는, 정착하지 못하게 하는 부정적인 세력, 핍박, 시련, 뭐 이런 게 되겠죠. 근데 목숨은 비록 붙어있지만 더부살이 신세처럼 가냘프기만 해. 자, 굳이 굳이 목숨만 지금 가지고 있는 거야. 더부살이 신세처럼 가냘픈 모습의 부평초를 묘사하고 있죠. 자, 부평초 어떤 존재인지 잘 보이죠? 연잎은 너무 괄시를 하고 행체도 이리저리 가리기만 해. 자, 여기서 당연히 연잎과 행체는 부정적인 거 이해되죠? 자, 연잎이 이 부평초를 괄시, 무시한대요. 그리고 행체는 이리저리 가리기만 해. 아무것도 못하게 이제 막는다는 얘기야. 그럼 연잎과 행체는 뭐냐면 부평초를 괴롭히는 탐관오리 또는 지배계층이 돼요. 그래서 지배계층이 누구를? 피지배계층인 부평초를 뭐 하는 거야? 괴롭히는 상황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상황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똑같이 한 못 안에 살면서 똑같이 한 못 안에 지금 한 연못 안에 지금 얘네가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얘네가 어떤 거야? 서로 사이좋지, 사이좋게 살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한 나라 안에서 사이좋게 살지 못하는 우리 조선 후기의 모습을 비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에 대한 안타까움이 그려지고요. 이 안타까움에서 우리가 읽어낼 수 있는 태도는 뭐야? 비판적 태도가 되는 거지. 이해되죠? 그럼 왜 이걸 비판이라고 볼 수 있느냐? 자, 여기서 이제 부평초나 연잎이나 행체는 사실 진짜로 풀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얘네가 다 상징적인 표현들이죠. 자, 이 상징적인 표현들을, 자, 인간의 일을 어떤 자연물로 대체해서 돌려서 표현하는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우의적 표현, 동물의 표현하는 거 우리가 돌려서 표현하는 거 우화적 표현이라고 하죠. 그래서 돌려서 표현하고 있고 우의적 수법을 사용해서 풍자를 노리고 있는 거야. 이해되죠? 여기까지 연결되는 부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보시면 내용을 좀 더 정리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정리해야 될 건 시어의 상징적 의미들. 연잎과 행체는 부정, 부평초는 긍정인 것. 그래서 연잎과 행체가 수탈하는 부평초는 이제 피지배 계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표현상의 특징 방금 얘기한 거예요. 우의적 수법을 사용했다. 그래서 인간을 뭐에다가? 부평초나 연잎 같은 자연물에다가 대입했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당시 시대 현실을 풍자하는 도구로 사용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정약용의 작품 속에는 자, 이런 실학사상이나 그 당시 조선 후기의 모습에 대한 뭐가 있다? 비판과 풍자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얘들아, 이런 조선 후기의 작품들은 당연히 지배계층에 대한 풍자랑 비판이 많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런 작품들을 우리가 계속 살펴보게 될 거예요. 자, 좀 짧지만 이 정도로 이해하시고 이제 문제 풀면서 더 깊은 이해를 하신 후에 문제에서 이해가 안 되는 건 쌤한테 질문하세요. 꼭 아시겠죠? 자, 어, 우리 열카 학생들 이어서 보셔야 돼요. 하루에 몇 개? 세 개씩. 화이팅!